안녕하세요, 김진짜입니다. 오늘은 바르셀로나와 스페인 대표팀의 황금기를 이끌었던 수비형 미드필더, 리그 챔스, 월드컵, 유로 다 먹어본 축구 역사상 가장 영리한 선수 세르히오 부스케츠 선수를 심층 분석해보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라 나 지금 되게 설레스키래. 자연스러운 페인팅 동작. 자, 어떤 선수들의 페인팅 동작은 굉장히 과하고 또 부자연스러워서 초반의 움직임만 봐도 예측이 가능할 때가 있어요. 근데 부스케츠는 전혀 그렇지가 않아. 그냥 원래 하던 동작을 똑같이 하다가 그걸 갑자기 살짝 바꾸는 느낌? 예를 들어서 부스케츠가 볼을 갖고 있을 때 저 뒤에 백패스 하는 척 하면서 다리를 들었다가 그냥 자기가 쓱 가져가는 요런 동작을 해요. 근데 재밌는 건 부스케츠가 실제로 백패스를 할 때도 요렇게 다리를 똑같이 들어. 그러니까 상대 수비 입장에서는 부스케츠가 패스를 할지 앞으로 가져갈지 끝까지 알 수가 없어요. 페인팅 동작이 너무 자연스러워. 자, 그리고 부스케츠의 이런 자연스러운 페인팅 동작은 공중볼에도 적용이 됩니다. 공중볼이 오면은 요거를 일단 잡아놓고 요게 튀어 오를 때 위로 빵 찰 것처럼 하다가 마지막 순간에 힘을 싹 빼. 그러면 상대 수비는 뻥 찰 거 예상하고 점프했는데 그냥 볼이 그 밑으로 지나가는 거야. 제껴지는 거야. 노룩패스. 부스케츠는 노룩패스도 다른 선수들의 그 과한 노룩패스랑은 다르게 아주 자연스럽고 미묘합니다. 그래서 상대가 예측이 어렵지 않고 불가능. 그리고 부스케츠가 정말 남다른 게 원터치로 전진 패스를 찌를 때도 노룩으로 가요. 보통 선수들이 횡패스를 전진 패스로 넣는다고 하면 받아놓고 쭉 투타치거든요. 그리고 조금 하는 선수들은 요걸 원터치로 돌려놓는다고. 근데 부스케츠는 요걸 원터치로 넣는데 거기다가 또 노룩으로 가. 요거를 자세히 보면 요런 거예요. 자기한테 볼이 오기 전에 전방에 있는 메시의 위치를 미리 확인합니다. 그리고 자기한테 볼이 오고 있을 때 메시 쪽 절대 안 봐. 시선은 무조건 측면 쪽 고정이야. 그리고 볼만 한 번에 툭 돌려놓는다고. 이러면 요 패스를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어요. 이 중간에 있는 상대 수비수도 저 뒤에 있는 수비수도 그냥 넋놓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메시 주변의 공간이 넓죠? 그냥 편하게 받고 돌아서는 거야. 공격하는 거야. Disguise 패스. 자, disguise 패스란 상대를 속이는 패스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패스죠. 바르셀로나가 후방 쪽에서 파울을 얻었어요. 그래서 부스케츠가 프리킥을 찰라고 공을 싹 내려놨어. 그리고 오른쪽 하프 스페이스에 위치한 라키티치를 줄 것처럼 자세를 취하네. 그러니까 상대 미드필더 센터백들이 그거 자르려고 다 그쪽으로 가네. 근데 부스케츠는 허리를 꺾어서 메시한테 주죠. 그래서 메시가 허허 벌판에서 편하게 볼을 받게 되죠. 요런 게 바로 부스케츠의 대표적인 disguise 패스입니다. 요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을 했었어요. 자, 근데 재밌는 건 부스케츠는 패스 타이밍을 가지고도 상대를 속입니다. 톡톡톡 치다가 갑자기 밀어서 패스를 해버린다든가, 갖고 있다가 접고 나서 바로 패스한다든가, 이렇게 상대가 예측하지 못하는 타이밍에 패스를 릴리즈하니까 상대 수비는 발을 뻗을 수조차 없죠. 그리고 부스케츠는 패스 길이를 다르게 해서 상대를 속이기도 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언뜻 보기엔 가까이에 있는 라키티치한테 볼을 줄 것 같지만 패스를 굉장히 세게 해요. 그래서 그 뒤에 메시한테 볼을 보냅니다. 이런 패스는 패스 강도로다가 라키티치한테 힌트를 주는 거예요. 응, 네 거 아니야, 흘려. 그리고 부스케츠는 반대로 길게 주는 척하면서 짧게 주기도 합니다. 왜 그럴 때 있잖아요. 볼 전개 흐름상 누가 봐도 오른쪽 풀백이 뒷공간 침투하는 거에 길게 찔러야 되는 상황이야. 우리 팀 풀백도 겁나 침투하고 있고 상대 풀백도 슬슬 처지고 있다고. 이럴 때 대부분의 미드필더가 여기다가 찌르는데 부스케츠는 요 하프 스페이스에 있는 메시한테 짧게 줍니다. 이러면은 진짜 다 당황해. 메시도 당황해. 근데 메시가 당황을 해도 볼을 쉽게 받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이미 요쪽 풀백이 쳐졌기 때문에 요쪽 공간이 넓어졌단 말이죠. 메시는 볼 갖고 전진해서 앞으로 갈 수 있는 거죠. 이거 진짜 경기 장면 보여드리고 싶다. 아무도 예측을 못했어. 남다른 패스 선택. 자, 부스케츠는 어디로 패스를 할지에 대한 기준이 다른 미드필더들이랑 조금 다릅니다. 자, 예를 들어서 보통의 수미들이 이쯤에서 볼을 잡고 있을 때 상대 미드필더들이 앞쪽을 턱 가로막고 있으면 보통 볼을 이렇게 측면으로 빼죠. 근데 부스케츠는 그냥 측면으로 안 빼요. 볼을 자기가 갖고 있다가 막 기술을 부려서 앞에 미드필더를 흔들어. 그래서 요 사이를 살짝 벌려. 그래서 여기로 패스를 쓱 넣어. 그러면 라키티치가 이 볼을 가지고 쭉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뭐예요? 패킹이죠. 전진 패스를 통해서 상대를 제껴내는 거. 그러니까 부스케츠는 요 패스 하나로 순식간에 4명을 제낀 거야. 패킹 지수가 플러스 4 된 거야. 그러니까 부스케츠는 그냥 측면으로 횡패스 하는 것보다 중앙 지역으로 패킹시키는 패스를 항상 우선시 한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중앙 쪽에 땅볼 패스 찌를 틈이 없다? 그러면 굳이 굳이 찍어 차서 패킹을 합니다. 요 패스 질감 자체도 머리숱 친 것처럼 너무 가벼워. 얼마나 받기 쉬운지 몰라. 자, 그리고 부스케츠는 패스하기 직전에 패스 선택을 바꾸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부스케츠가 측면에 킥을 하려고 이렇게 디딤발 직전 스텝을 밟고 있어요. 근데 그때 갑자기 메시가 뒷공간으로 뛰기 시작하네. 그러면 부스케츠는 킥 동작을 하고 있는 중인데도 그걸 캐치해가지고 패스 선택을 바꿉니다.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움직임을 포착하고 거기에 반응하는 시간이 개빠른 거야. 하긴 그게 빠르니까 매번 좋은 선택을 하는 거겠죠. 패스 리시버. 부스케츠는 패스를 잘 하는 선수일 뿐만 아니라 패스를 정말 잘 받아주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센터백이 풀백한테 이렇게 전개를 할 때 보통 수미들이 그냥 여기서 지켜보고 있을 때가 많거든요. 그냥 멍하니 보고 있다가 타이밍 놓치는 경우도 있고, 여기 주변에 상대 압박이 개빡세니까 왠지 나한테 볼 오면 뺏길 것 같아가지고 무서워가지고 일부러 안 받으려고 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부스케츠는 그딴 게 없습니다. 정확한 순간에 정확한 공간으로 움직여서 패스 코스를 만들어주죠. 부스케츠가 많이 뛰지는 않지만 팀에 꼭 필요한 존재인 이유가 바로 이런 겁니다. 자, 그리고 아까 패킹 말씀드렸죠. 부스케츠가 패스를 해서 패킹하는 경우도 많지만 부스케츠가 패스를 받아서 패킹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스케츠가 사비한테 패스를 했어. 근데 상대 미드필더들 압박이 빡세네. 볼 쪽으로 막 또 좁혀. 그러면 부스케츠는 요 수비수 뒤로 해서 대각으로 쓱 올라갑니다. 그러면 사비가 요 사이로 주겠죠.
된 거죠. 두 명 나가리 됐잖아. 보통 미드필더들이 볼 받으러 간다라고 하면 주구장창 이렇게 내려가서만 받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부스케츠는 그렇지 않아. 상황을 딱 보고 쓱 올라가서 받습니다. 그래서 이 그래프를 보시면 가로축이 패스를 해서 패킹한 거, 세로축이 패스를 받아서 패킹한 겁니다. 보시면 패스를 해서 패킹을 많이 한 선수가 토니 크로스, 파레호, 그 다음이 부스케츠. 그리고 패스를 받아서 패킹을 많이 한 선수를 보면 페드리, 토레스, 트리게로스, 그 다음에 부스케츠. 굉장히 상위권이죠. 부스케츠가 패스를 해서 패킹 지수가 높은 건 아마 다들 예상하셨을 텐데 패스를 이렇게 적재적소에서 잘 받는다고? 이러니까 바르셀로나 미드필드에서 볼이 지대로 도는 거야. 스페인도 마찬가지고. 노련함, 부스케츠의 노련함은 최상급입니다. 정말 얄미울 정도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위험한 지역에서 볼을 뺏겼다? 그러면 바로 환자 코스프레 들어갑니다. 보고 있는 내가 아플 정도야. 연기가 굉장합니다. 그래서 결국 파울을 얻어내기도 하죠. 그리고 상대가 카드를 받게끔 유도하는 것도 잘합니다. 예전에 엘클라시코 때 아데바요르가 바르셀로나 선수들이 패스 막 돌리니까 엄청 빡쳤거든요. 근데 부스케츠가 그 빡친 걸 눈치 깐 거야. 자기한테 압박 오길 기다렸다가 알을 먹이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아데바요르가 빡치죠. 밀쳤죠. 그래서 부스케츠는 또다시 환자가 됩니다. 결국 아데바요르는 경고를 받았어요. 그리고 그 북각공으로 유명한 장면도 결국에 상대를 퇴장시키려고 연기한 거 아닙니까? 물론 이런 장면이 스포츠맨십하고는 거리가 멉니다. 우리 어린 친구들이 이런 거 많이 배우면 안 돼요. 하지만 결국에는 바르셀로나한테 굉장한 이득을 주는 거거든요. 왜 부스케츠가 있는 팀이 그렇게 우승을 많이 했는지는 이해가 갑니다. 자, 그리고 부스케츠는 극강의 지능과 기술로 노련하게 볼을 차죠. 경기 보면 정말 힘을 하나도 안 들이고 뛰는 느낌이 들어요. 오죽하면 퍼디난드가 부스케츠랑 챔스 결승 뛰고 나서
제가 마치 오부리그 선수가 된 것 같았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겠습니까? 퍼디난드 같은 선수가 오부리그 선수처럼 느낀다. 레벨이 얼마나 높다는 거야. 정말 인상적인 게 부스케츠는 축구계 최고의 권위자들한테 극찬을 받습니다. 펩이 부스케츠에 대해서 뭐라고 했냐면,
만약 선수로 환생할 수 있다면 부스케츠처럼 되고 싶습니다.
근데 이 얘기는 레알 마드리드랑 스페인 대표팀의 황금기를 이끈 델보스케도 똑같이 합니다. 이거보다 극찬이 있을까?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음 축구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